안녕하세요. 오늘 생선 판매 안내입니다. 자, 먼저 자연산 횟감이고요. 석장뜨기해서 보내드리니까 받으시면 바로 회로 썰어 드시고요. 나오면 랩에 싸갖고 냉장고 넣어놨다 이, 삼 일 내로 드십시오. 자, 요것은 안강망 칠석 참조기입니다. 요 씨알 보시면 요렇게 생겼어요. 이십 센티미터 넘은 뒤 일단 봐봅시다. 지금 요 씨알이 이십 센티미터 넘은 게 지금 이렇게 우그로 빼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부숴볼게요. 자, 기본적으로 요것은 속씨알이 자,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지라. 딱 보시면 야 십오니까 요것은 우씨알입니다. 우씨알 삼십 마리 왔다 갔다 하겠네요. 삼십 마리 좀 넘기도 하고. 사백팔십 마리 올라가고요. 이십삼 점 육 킬로그램 올라갑니다. 요것은 무게가 많이 나가네요. 근데 전체적으로 안강망 칠석들은 기본적으로 이십삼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해요. 대먹갈치입니다. 자, 여러분 씨알 커요. 비워볼게. 오, 오, 조심 조심. 자, 속씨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씨알 크지라. 응. 마리수랑 서른여덟 마리 올라가고요. 이십이 점 칠 킬로그램 나옵니다. 자, 이건 파갈치입니다. 십미 칠 점 사, 십미 육 점 삼. 전체적으로 볼까요? 이렇게. 요것은 선도가 좋은 거예요. 이거는 십미 팔 점 일. 이렇게 딱 보시면. 자, 지금 파갈치는 선도가 좀 전 것보다 약간 떨어집니다. 보시면 이렇게 칠 점 육, 칠 점 일, 육 점 구 딱 보시면 육 점 육 대사이즈예요. 이렇게 이렇게 육 점 구. 풀치입니다. 구 킬로그램에 사십육에서 사십구 마리 올라가네요. 이렇게 뭐 김장하거나 젓갈 담으실 때는 소금 삼 점 이에서 삼 킬로그램에서 삼 점 오 킬로그램 넣으시면 되고요. 손질해 갖고 튀김으로 반찬으로 드셔도 되고 말려 갖고 조림을 하셔도 되고요. 병어입니다. 사십 미 십 킬로그램, 십 점 이 킬로그램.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삼 단 병어예요. 육십이 미, 육십오 미, 키로수는 십삼 점 오, 십사 킬로그램. 그리고 보시면 육십이 미, 육십사 미, 그러죠. 십삼 점 오, 십삼 점 이 킬로그램. 민어입니다. 자, 십미 팔 점 일, 팔 점 일, 팔 점 오 킬로그램. 그 다음에 십오 미 크기 차이 있고요. 칠 점 사, 팔 점 사, 육 점 삼 킬로그램. 놓고, 어, 팔 미 오 점 육, 칠 점 일 킬로그램입니다. 가자미 십 미 오 점 삼, 오 점 팔, 그 다음에 십일 미 삼 점 일 킬로그램예요. 서대 구미 사 점 일 킬로그램, 참돔 십 미 사 점 이 킬로그램, 호박 도다리 네 마리, 가자미 광어 줄서대 육 점 삼 킬로그램, 쥐치입니다. 팔 미 오 점 육 킬로그램, 씨알 큰 거예요. 십오 미 육 점 칠 킬로그램, 그 다음에 삼십삼 미 사 점 육 킬로그램, 얼음돔 육 점 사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고요. 손질해갖고 소금 뿌려서 구워 드시면 맛있습니다. 얼음돔 스물여섯 마리, 밍돔 여덟 마리 육 점 구 킬로그램, 돌돔 다섯 마리, 군평선이 여덟 마리 이 점 칠 킬로그램, 농어 두 마리, 밍돔 다섯 마리, 우럭 한 마리 오 점 오 킬로그램, 눈볼대 스물여섯 마리, 성대 한 마리, 양태 두 마리 사 점 영 킬로그램, 참돔 여섯 마리, 수조기 한 마리 사 점 팔 킬로그램, 참돔 요 두 마리, 요 세, 두 마리는 큰 겁니다. 자, 요것은 대고등어예요. 특대 기럭지가 상당히 커요. 그리고 십미 구 점 이, 팔 점 팔, 팔 점 육, 칠 점 팔 요럽니다. 아구입니다. 한 마리 팔 점 이 킬로그램, 한 마리 사 점 이 킬로그램, 그 다음에 네 마리 칠 점 삼, 칠 점 이, 칠 점 삼, 구 점 칠 킬로그램예요. 이미 삼 점 이 킬로그램. 간잼입니다. 암치 열한 마리 육 점 사 킬로그램, 수치 십오 미 팔 점 구 킬로그램예요. 갑오징어입니다. 어, 우씨알, 속씨알 좀 봐주소. 요건 우씨알이고요. 속씨알. 어, 요러고 차이가 있습니다. 자, 요것은 그 저기 뭐요, 반상자 반반상자 나눠서 그냥 대충 맞춰갖고 팔게요.
한 상자 십칠 점 칠 킬로그램인데 제가 좀 바빠갖고 이것을 마리수를 쉬지 않았습니다. 속시알 잘해요. 반상자 반반상자로 그냥 팔게요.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복쟁입니다. 스물일곱 마리 오 점 팔 킬로그램, 밀복, 참복 섞여 있어요. 그 보고 손질할 줄 아시는 분만 주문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참돔 구미 오 점 육 킬로그램, 팔미 사 점 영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고요. 등태거입니다. 암치 세 마리 오 점 일 킬로그램, 그 다음에 숫치 세 마리 오 점 오 킬로그램, 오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오미 먹갈치입니다. 사지 넘어요. 보시면 이것도 오미 먹갈치 사지 넘습니다. 이러고 많습니다. 감태입니다. 무한 감태예요. 이거 보시면은 이거 십 킬로그램 그 물 안 타고 이대로 작업된 대로 지금 묶어서 받았으니까 저희가 이대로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 무게는 십 킬로그램에서 십일 킬로그램 사이로 보시면 됩니다. 각굴입니다. 여수 각굴이에요. 여수 간망만에서 작업한 거고, 요것은 받으시면 깨끗하게 씻어갖고 물로 깨끗하게 씻어갖고 삶아서 드시면 됩니다. 한 그 망에 십 킬로그램예요. 그 좀 우리가 그 이거 보내잖아요. 받으면 입이 좀 벌려갖고 죽은 것도 섞일 수 있습니다. 근데 상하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